백사병주 이십상하니.
한국 서원은 십육 세기 중반부터 십칠 세기 중반까지 지방의 지식인들에 의해 건립되었던 한국의 성리학 교육기관입니다. 서원은 성리학을 교육의 핵심 가치로 삼아 한국 사회의 문화 전통을 만들어낸 특출한 증거이면서 유학 교육의 한국적 정착과 발전을 보여줍니다. 성리학은 동아시아 전역의 공동유산이지만 그 중에서도 한국에 남아있는 아홉 개의 서원은 지역적인 특색을 가지며 정착된 가장 중요한 사례들입니다. 인류 역사상 존재했던 많은 학교들, 그 중에서도 한국의 서원은 건축적 정형을 뚜렷하게 완성시킨 특별한 곳입니다. 사립교육기관인 아홉 개의 서원이 이처럼 하나의 건축적 정형을 탄생시킨 배경은 무엇이었을까요? 조선은 성리학을 국가의 통치 철학으로 삼은 나라입니다. 유학은 동아시아의 보편적 사상으로 성리학 이후에도 양명학, 고증학 등으로 변천을 겪지만 조선에서만큼은 성리학이 중심 학문으로서의 지위를 잃지 않고 학문적 심화를 계속해왔습니다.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그 중심에 바로 한국의 서원이 있습니다. 각 서원에서는 그들의 스승이자 선배들을 롤모델로 삼았습니다. 공자를 비롯해 유학 역사상 위대한 학자를 지향하는 동아시아 사립학교들과 달리 한국의 서원은 조선 성리학의 계보를 정립하고 계승해왔습니다. 한반도 남쪽에 위치한 아홉 개의 서원은 성리학이 한반도로 넘어와 발전해온 전 과정, 특히 한국만의 고유한 모델로 어떻게 정착돼 왔는지를 증명하는 연속적 유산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관직 진출을 위한 학습의 장이었던 중국의 서원이나 유학을 교양으로 학습했던 일본의 사숙에 비해 한국의 서원은 어떻게 달랐을까요?
성리학을 공부하고 그것을 실천하고자 했던 선비들의 교육기관인 만큼 서원은 배움의 터전으로서 그 역할을 충실히 수행했습니다. 그들의 배움은 롤모델을 기리며 그들의 정신과 삶을 닮고 싶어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제향은 지역의 선현과 후대의 선비들을 이어주는 학습의 방법이었습니다. 제향이 이루어지는 공간이 바로 사당입니다. 조선 서원에서 공부는 과거를 보기 위한 수단이 아니었습니다. 선비들은 유학의 고전을 성리학적 세계관으로 해석하고 내면화하기 위해 치열한 자세로 공부에 임했습니다. 강학당은 학습의 장이자 학맥과 학파가 형성돼 지역사회의 공론장이 활용됐던 교육과 정치활동의 공간입니다. 제향과 강학과 함께 한국 서원의 독특한 학습 문화로 꼽히는 것이 교류와 유식입니다. 서원은 지식인들의 교류의 장으로서 지역 지식인들의 문화, 사회, 정치 활동의 중심지였습니다. 이러한 교류와 함께 유식은 자연의 변화를 감상하고 관찰함으로써 학문의 긴장을 풀어주는 동시에 자연과의 조화를 추구했던 것을 의미합니다. 인간과 인간, 자연과 인간의 소통 공간이자 서원과 바깥 사회를 연결하는 루에서 선비들은 다양한 문화와 사회 활동을 전개해 나갔습니다. 이러한 서원을 중심으로 한 조선의 선비들은 자신들의 이상향을 현실 세계에서 구현하려 했습니다. 그 결과 서원은 성리학자들을 길러내는 장소이자 지방 향촌민들을 성리학적 질서에 맞춰 교화시키는 곳으로 또 지식의 산실이자 정치 공론화의 장으로 그 외면을 확대해 나갔습니다. 서원에서 이루어졌던 모든 활동의 총합이 아홉 개의 서원에 남겨져 있습니다. 성리학적 이상과 가치를 서원 건축의 정형성으로 구현하되 개별 서원의 입지와 조건에 따라 공간 구성, 건물 배치, 경관, 디자인, 전망 등의 관점에서 개별적인 특성을 발현한 특별함이 돋보입니다.
최초라는 이름에 걸맞게 소수서원은 재형과 강학이라는 서원의 필수 기능을 제시하고 향교와 대비되는 입지 선택, 즉 서원의 자연 친화적 경관을 모색합니다. 사당과 강당을 일렬로 배치한 남계서원은 한국적 서원 배치법의 근간을 마련했습니다. 옥산서원은 독립적 누각의 도입을 통해 교류와 유식을 효과적으로 수행하기 위한 서원 건축 형식을 제시하였습니다. 도산서원은 학파의 중심기구로서 지속 성장하는 서원의 전형입니다. 강당, 도서관 등 서원의 개별 건축의 특성을 모색하고 탁월한 자연경관을 중시하는 서원 입지의 한 측면을 보여줍니다. 필암서원은 사당을 향해 강당이 바라보는 배치로 평지에서 건축물의 위계를 구현하기 위한 방법을 제시함으로써 이른바 평지서원의 전형을 보여줍니다. 도동서원은 경사지의 종적축을 구현해서 원 건축이 가져야 할 모든 규범을 완벽히 갖췄다는 평가와 함께 예술적으로 승화시킨 담장과 기단부의 조성이 탁월합니다. 병산서원은 누마루와 입지 경관을 활용해 교류 및 유식 공간을 극대화하고 건축의 입지와 배치만으로 완벽한 경관을 만들어낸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 공간은 또한 선비들의 공론장으로 활용되었습니다. 무성서원은 성리학이 지식인을 중심으로 사회 전반에 확대되는 과정을 증명합니다. 성리학의 확대는 서원을 통해 구현되었는데 무성서원이 향촌사회 바로 곁에 있으면서 건축물들이 외부로 개방되어 있는 것은 바로 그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임진왜란과 정유재란 이후 조선의 틀과 기강은 크게 무너졌습니다. 이에 따라 절차와 규범이 요구되면서 실천적 성리학 이론인 예학이 발전했는데 돈암서원은 예학의 거두 김장생을 롤모델로 삼은 곳으로 행례의 기반인 강당의 건축 제도를 엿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아홉 개의 서원은 성리학적 가치를 실현하는 유기적 건축의 독자적 전형을 완성시킨 동시에 정형화된 유형 속에서도 각 서원만의 창의적이고 탁월한 건축 환경 조성 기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선의 선비들은 여기 서원에서 인간의 삶을 가능케 하는 본질은 무엇인지, 자연과의 관계는 어떻게 맺어져 있는지 그 해답을 구해보려 했습니다. 자연 파괴와 인성의 실전이 현안으로 떠오른 오늘날, 서원, 그리고 서원에 담긴 정신은 세계가 주목해야 할 소중한 인류 유산입니다.